이야. 맛있겠다. 네. 볶음밥.
가게를 운영하고 있고요. 연차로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7년.
뭐야, 완전 두 분이 지금.
식당도 큰 걸 운영하시네.
가게는 지금 총 몇 개?
2개 하고 있습니다.
두 개요? 두 개나?
입소문이 나서 갑자기 확 뜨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.
그 매출이 좋을 때는 최고 얼마까지?
한 6,800 정도까지 찍었었던 것 같고요.
월이요?
그렇지.
무조건 300호 전까지 뺄 거야.
오.
<laughs> 100억 자산가.
와. 가게도 잘 되시는데 무슨 문제가 있는 거죠?
응. 바로 해주신대. 네, 여보세요? 혹시 오징어 요즘에 찾는 사람 좀 없어? 아니, 오징어를 나를 알려줘.
아, 되게 열정적이시구나.
여보는 그거를.
자기는 꼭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. 그냥 지쳐 있어. 그냥 하루하루가 매일매일 지쳐 있는 느낌.
이거 한번 세척해야겠다. 이거 너 빨리 해동해서 썰어봐. 이렇게 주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.
약간 상사인가요?
그럴 때마다 저는 좀 무시당한다는 느낌? 노예? 그냥 노예라.
노예?
노예인가?
그러니까 내가 지시한 대로 움직이는 게 뭔데?
자기야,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움직여줬어.
제가 생각보다 지금 케어하고 있는 부분이 제가 볼 때는 되게 많은데 이렇게 탓을 받는 느낌이니까.
아유.
나는 진짜 미친 듯이 살았는데 진짜 인정 하나도 못 받고 나 지금 애들도 못 봐. 가게에서도 욕먹어. 직원한테도 욕먹어. 손님한테도 욕먹어.
알았어, 알았어.
확실한 거는 계속 가면 진짜 못 살아.